폭풍의 언덕, 권대근. 신음하는 가슴에 비수처럼 꽂힌 사랑, 앓는 심장에 검은 독약처럼 스며든 사랑, 증오와 복수라는 방법 말고는 그 어떤 방법도 실행할 수 없는 폭풍 같은 사랑, 죽어서도 잠속에 들지 못하고 황량한 덤불 속을 헤매고 다니는 황야의 사랑, 육신이 없다면 유령이라도 보고 싶은 이런 사랑은 과연 축복일까 형벌일까. 정말 사랑의 해피엔드는 없는 걸까. 나는 6월 말경 영국으로 날아가 문학기행을 하고 있는 중이다. 관광버스 안에서 명작의 산실에 닿는 부푼 꿈을 꾸며 에밀리 브론테의 폭풍의 언덕이란 영화를 보고 있다. 잉글랜드 웨스트 요크셔 지역의 북서부에 위치하는 시골 마을. 하워스는 작지만 세계 문학사에 빛나는 명작의 산실로 수많은 관광객이 몰려든다. 영문학을 전공하던 대학 시절부터 이곳의 산책을 꿈꿔왔기에 얼마나 기대했던 여행이었던가. 영국에서 자주 보기 어렵다는 청명한 날씨가 너무 멋졌지만 오늘만은 아쉽기도 했다. 영화나 자료보다 브론테 자매가 살았던 그리고 작품의 배경이기도 한 폭풍의 언덕 주변의 황량함과 고적함, 비애에 고스란히 젖고 싶었기 때문이다. 히스가 흐드러지게 피어 향을 날리는 황량한 그 폭풍의 언덕을 어찌 걸어볼까 달려볼까 생각이 많았는데 박물관에서 그곳까지 걸어서 5시간은 걸린다는 말을 듣고 포기하고 말았다.
고성 같은 분위기 속에서 브론테의 환영은 물론 저자가 창조해낸 주변 인물과도 만나고 싶은 심정이 어찌 내 혼자만의 것이었으랴. 서른의 짧은 생을 살다간 에밀리 브론테가 세상을 떠나기 1년 전 남긴 이 소설은 폭풍의 언덕이라는 저택을 배경으로 캐서린과 히스클리프의 격정적인 사랑을 그렸다. 작가가 죽은 지 150년이 훨씬 지난 현재까지도 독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요크셔의 황야에 부는 폭풍처럼 거칠고 절절한 캐서린과 히스클리프의 사랑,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는 그들의 사랑과 애증을 담은 폭풍의 언덕은 땅 끝까지 구름이 물결치며 먼지바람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소설에서는 말하지만 끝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과 바람 한 점 없는 맑은 하늘 탓으로 사실 나는 소설 속 분위기를 느끼는데 실패했다. 세계문학관 기행을 쓴 김용만은 죽음의 의식이 젖어있는 폭풍의 언덕은 통곡의 벽이라고 할 수 있다고 썼다. 온 세상에서 슬픔과 한이 맺힌 사람들이 실컷 울고 싶어 모여드는 눈물의 성지가 폭풍의 언덕이라고 했다. 과연 그럴까? 허무, 죽음, 초월, 슬픔, 장렬함, 증오, 광기, 복수, 애정 등 감정의 극한적인 갈기를 느껴보고 싶어 이곳 황무지를 찾아온 사람들은 캐서린과 히스클리프처럼 유령이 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모험가들이라 했지만 나는 모험가도 아니었다. 그저 그냥 영문학을 공부했던 한국의 작가였다. 폭풍의 언덕이라는 제목은 소설의 주인공 캐서린과 히스클리프가 어린 시절을 보낸 저택 이름 폭풍의 언덕에서 왔다. 바람이 몰아칠 때 높은 곳이 감당해야 하는 대기의 격동을 가리키는 영국 북부의 방언 워더링은 폭풍이 불 때 들려오는 바람의 응얼거림을 나타내지만 소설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드러내는 동시에 주인공들의 심리 상태를 상징한다.
거칠고 삭막한 황야에서 정신적인 고독의 한계를 경험한 에밀리 브론테가 자신의 상상력을 어두운 영혼에 내맡겨 창조한 캐서린과 히스클리프 육체와 영혼을 불태우며 온 힘을 다해 격렬하게 증오하고 사랑하며 자신의 정념에 충실했던 주인공들의 생생한 개성이 그들의 살았던 목사관과 교회의 건물, 벽을 툭 치면 살아서 나올 것만 같았다. 건물 주변은 전부 무덤의 흔적들이다. 땅속에는 온통 시체들이 즐비한데도 영국 땅이어서 그런지 무섭지 않았다. 브론테 자매들이 목사인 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목사관은 박물관으로 꾸며져 있었다. 그들이 생전에 사용했던 책상과 의자, 친필 원고, 생활 도구들을 살펴보고 천천히 목사관 옆 좁은 길을 걸어가니 넓은 초지에 양들이 풀을 뜯고 있었다. 낮은 구릉들이 초록을 입고 넓게 펼쳐진 그곳을 보며 선글라스를 써보았지만 폭풍이 휘몰아치던 그 황량함은 느끼기 어려웠다. 교회의 뜰에는 많은 비석과 묘지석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세월이 흘러 돌의 한두 줄에 글자로 남은 사람들을 눈으로 더듬으며 인사를 나누었다. 조용히 커피향을 음미하는 동안 명작 산실에서의 시간은 조심스레 흘러갔다. 기대에 못 미치는 날씨 덕분에 조금은 실망스럽지만 하워스의 아름다움은 푸른 하늘과 환한 햇살 속에서 빛이 났다. 폭풍의 언덕, 직접 밟지 못하였기에 가고 싶은 상상 속의 장소로 여전히 마음속 깊이 간직한다. 나는 황무지의 어디쯤 유령으로 존재할 히스클리프나 캐서린을 만나러 하워드에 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여름비가 내리는 밤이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에밀리 브론테의 폭풍의 언덕을 통해 문학이 가지는 엄청난 힘을 다시 한번 느껴보았다. 자매들의 작품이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큰 힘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것은 작품이 가치의 보편성과 항구성을 지녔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현실의 규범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에게 문학은 구원의 손길을 내민다. 캐서린과 히스클라프는 현실에서 도피하거나 사회적인 가치를 무시하는 대신 현실 속에 존재하면서 그것에 대항해 싸운다. 19세기에 태어난 캐서린과 히스클라프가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독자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며 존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니겠는가. 그녀의 집 앞 숲속 고목이 된 물푸레 나무에 기대어 발작을 일으키듯 무섭게 외치는 히스클리프의 소리가 이 밤을 깨우며 지축을 울리듯 들려올 것만 같다. 난 한 가지만 기도하겠어. 내 혀가 굳어질 때까지 되풀이하겠어. 캐서린 언쇼. 당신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 편히 쉬지 못해. 당신은 내가 당신을 죽였다고 했지? 그러면 귀신이 되어 나를 찾아와. 죽은 사람은 자신을 죽인 사람에게 귀신이 되어 찾아온다면서? 난 유령이 지상을 돌아다닌다는 것을 알고 있어. 언제나 나와 함께 있어줘. 어떤 형태로든. 제발 당신을 볼 수 없는 이 지옥 같은 세상에 나를 버리지만 말아줘.